여기 두고 어찌 그리 가셨나요?
가사 받고 딱 놀랐던 게 아무한테도 얘기한 적이 없거든요. 그동안 수고했다고, 아, 고마웠다고 가슴 한번 두드려줬으면 좋겠다.
박서진 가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하여 혼수상태에게 곡을 받았습니다. 일 등을 하였습니다.
어찌 그리 가셨나요?
먼저 떠난 형들을 그리워하는 별아별아 곡이 너무나 슬픕니다.
그쪽으로 가셨으니 밤하늘 홀로 외로운 별빛.
박서진 가수는 은가은과 붙었는데요.
모든 걸 내려놓고 무대를 즐기겠다.
누나보다 내가 더 예뻐 라고 말했습니다.
박서진.
의상도 너무나 멋지고요. 네로 왕자님 같습니다.
인생아 고마웠다.
그 누구도 이렇게 슬프게 노래를 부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황영웅 가수도 멋지게 불렀지만 박서진 가수만큼 이렇게 슬프게 부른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우겨도 내 곁에 있어 주어서 그것은 내 몫이라고. 눈물이 많은 삶이어서 아름답다 말해주라. 부탁을 한다. 나 두 눈 감는 날에는 눈물이 많은 삶이어서 고마웠다 훌륭했다고 그 말만 해주라. 자, 고마웠다.
안성훈 보고 있나? 안성훈 보고 있나?
고생했다 말해주라. 나 두 눈 감는 날에는.
박서진과 진해성이 나와 시청률을 최고치로 올렸습니다. 오 점 팔오사 퍼센트 시청률 예능 일 위입니다.